성유리 옥바라지 끝내고 확 달라진 미모 근황, 역대 걸그룹 미모 1위. 성유리가 근황을 공개했다. 핑클 출신 배우 성유리는 7월 23일 자신의 SNS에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에는 메이크업을 받고 있는 성유리의 모습이 담겼다. 평소와는 다른 메이크업을 시도한 성유리는 어딘가 달라진 모습이지만 여전히 인형 같은 미모를 자랑해 감탄을 불러일으켰다. 이를 접한 누리꾼들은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예쁜, 실물도 사진도 다 너무 예쁘심, 고급미가 철철, 너무 예뻐요 언니, 미모 미쳤다 진짜. 인형이 화장을 하네요. 너무 고급지고 분위기 있네. 역시 역대 걸그룹 미모 1등, 걸그룹 비주얼 담당 정석 미모 여배우 미모 다 갖춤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특히 핑클 멤버 옥주현은 고혹적이기까지 하! 라고 댓글을 달아 이목을 집중시켰다. 한편 성유리는 지난 2017년 프로골퍼 출신 안성현과 결혼해 2022년 쌍둥이 딸을 출산했다. 이후 남편 안성현이 가상화폐, 코인을 상장해주겠다는 명목으로 수십억대 불법 상장 수수료를 챙긴 혐의로 구속되자 잠정적으로 활동을 중단했고 지난 4월 홈쇼핑 방송으로 복귀했다. 안성현은 지난 6월 구속된 지 5개월여 만에 보석으로 풀려났다.